네, 이명박 전 대통령이 조금 전 서울중앙지검에 조사를 받으러 들어갔습니다.
예.
이명박 전 대통령은 피의자 신분으로 소환이 됐고요. 이 받고 있는 혐의는 뇌물, 그 횡령 및 배임, 조세 포탈, 직권 남용, 대통령 기록물 관리법 위반 등 16에서 17가지라고 합니다.
오늘 또 보도를 보니까 예, 그렇죠.
세기도 힘들어요. 네.
오늘 보도를 보니까 이거 다 조사하는 게 아니라고.
네.
그러니까 이제 조사하다가 아, 이분이 그 뭐 인정할 여지가 없구나.
네.
아, 뭐 우리의 그 혐의 제기에 대해서 계속 부인하면은 뭐 더 물어봐야 뭐하냐. 아.
그때는 이제 구속영장이 가는 거겠죠.
예, 그래서 사실 이번 조사가 요식행위다 라는 지적도 있어요, 사실.
<laughs> 네. 그렇군요. 어쨌건 가장 중대한 혐의가 지금 110억 원이 넘는 뇌물 수수이죠.
네.
삼성으로부터 받은 다스 소송비 대납금, 그리고 친구로 알려진 이팔성 전 우리금융지주 회장의 청탁금, 그리고 그 뉴욕 제과로 유명한 ABC 상사의 청탁금, 뭐 이런 돈들이 있습니다.
예. 예. 예.
이명박 전 대통령 조사는 그 뇌물 관련 조사를 맡은 서울중앙지검 특수 2부, 그리고 다스 수사를 맡은 첨단범죄수사 1부가 번갈아서 담당할 예정이고요.
예, 예.
뭐 관례상 올라가서 아마 차 한 잔 마시고 시작을 할 텐데, 네네.
윤석열 지검장하고. 예.
차 마실 시간은 지금 지난 것 같으니까 아마 본격적인 조사에 착수했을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예. 예. 그래요. 오늘 아침 보니까 대부분의 지상파 방송이 SBS를 포함해서 MB 사저를 나와서 서울중앙지검 청사로 갈 때까지 전 과정을 생중계하더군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뭐 전직 대통령이 뭐 검찰에 출두를 하는 거니까 뭐 관심사들이 높고 뭐 생중계하는 거는 뭐 있을 수 있는 일이라고 보는데,
예, 예. 예. 작년에 박근혜 전 대통령 그 소환 때도 원래는 이제 그 전 과정이 다 중계가 될 것인가 안 될 것인가 궁금해한 분들도 있었는데 다 중계가 됐어요.
네. 네네. 네, 그때도 다 중계가 됐었죠.
또 이동거리가 짧아가지고 또 예.
네, 이게 10분밖에 안 되니까요. 그냥 뭐 출발하자마자 서울중앙지검 앞에 도착을 해서 이 입장을 발표했습니다.
네. 예, 그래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이걸 함께 시청을 했을 텐데,
네.
지금 이제 조사를 받기 시작했다. 언제까지 조사가 이어질 것 같습니까?
박근혜 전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21시간 정도 조사를 했거든요.
예.
이게 서울중앙지검 1001호, 예, 1001호에서 조사가 이루어지는데 뭐 1002호가 이제 휴게실이고요.
네. 예.
이 1001호에서 조사받다가 뭐 휴게를 하고 뭐 그렇게 해서 혐의가 뭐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뭐 조사가 21시간이나 이어졌는데, 그 이명박 전 대통령도 물론 아까 말씀하신 대로 다 조사를 하진 않겠지만 이 워낙 네, 혐의가 많고 또 대질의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시간이 그에 못지않게 네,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네. 예. 또 게다가 이번에는
나올 수나 있을지. <laughs>
아예 한 번만 부른다. 더 안 부른다.
네.
이걸로 봐서는 물어볼 만큼 물어보지 않겠는가라는 예상도 있지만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분이 뭐 진실을 얘기할 의지가 없다라고 판명되면은 조기에 돌려보내고 곧장 구속영장을 칠 것이다.
네네. 네.
이렇게 이제 관측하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지속적으로 혐의를 부인해왔기 때문에 네, 구속영장의 가능성이 높은 거죠.
네. 그러면 이제 증거인멸의 우려 이런 것도 검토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고요.
그 증거들이 다 영포빌딩 지하에서 발견되지 않았습니까?
예.
어느 정도 그거를 일종의 이제 그 속된 말로 빼돌렸다는 네, 그런 건데 그런 걸 보면은 증거인멸 가능성도 충분히 우려가 있는 거죠.
예. 또 그리고 적지 않은 분들이 지금 증언하고 있지 않습니까? 다 MB가 시켜서 한 것이다. 40년 지기, 40년 집사 김백준 전 기획관 역시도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고요.
네. 이게 세계일보 보도 제목이었는데 측근들이 검찰만 가면 돌아오지 않는다.
네.
<laughs> 네, 그런 기사 제목도 있었습니다.
예. <laughs> 예.
마의 삼각지대 이런.
예.
<laughs> 네, 서초동에.
그리고 또 돌아왔다 하더라도 연락이 잘 안 된다.
네, 그렇습니다.
예, 이런 얘기도 있고요. 참 고약한 상황이에요. MB로서는 이제 사실은 그 측근들을 먼저 쫙 불렀는데 측근들이 다 이렇게 인정을 해버렸으니 이거 뭐 어떻게 혼자만 나는 무관하다, 난 모른다, 내게 아니다, 이런 말이 과연 먹힐 수 있겠는가?
네, 네. 이 측근들도 모른다, 그럴 리가 없다 이렇게 검찰에 들어가서 나온 뒤에는 <laughs> 이제 말이 바뀌고 증언이 바뀌는 일들이 좀 많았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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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렇습니다. 또 너무 술술 불어가지고, 예, 그래서 지금 이명박 전 대통령 건과 관련해서는 뭐 영장 치는 거에 검찰이 전혀 부담을 느끼지 않고 있다.
네, 네.
이렇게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이 소환된 후 6일 만에 영장이 청구가 됐었잖아요.
예, 예,
네. 그만큼 좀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마 이번 주말 안에 구속영장을 청구할지 아니면 불구속 조사할지, 네, 그 부분은 결정이 날 것 같습니다.
예. 저는 판단하기로 박근혜 전 대통령 수사는 전광석화와 같이 이루어졌지만 이제 MB 수사는 거의 6개월 정도 걸렸거든요.
네. 네, 그렇죠.
또 그동안 검찰 캐비닛에 있었던 자료들도 굉장히 많았을 테고요.
네.
이런 거를 종합적으로 검토해 보면은 금명간 영장이 나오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예, 그래요. 1620번님 8일째 방송 고고싱 버스 운전하면서 늘 볼륨 up 하고 들어요라고 하셨습니다. 오늘도 파이팅. 어이구, 제가 방송 8일째거든요.
네.
내내 들으신 모양입니다. 감사합니다. 양정아님, MB 성대모사 기대한다고 하셨는데 뭐 그 성대모사는 잘 안 된다. <laughs> 예, 자, 그리고 이수정님, 상근 기자님, 그냥 SBS 상근 근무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이런 말씀도 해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아주 말씀만으로도 감사하네요.
네, 감사합니다.
예. <laughs> 자, 다음 소식 살펴보겠습니다.
네, 그 이명박 전 대통령의 목소리는 안 듣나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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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네.
제가 이렇게 머리가 나쁩니다. 예. 예.
네, 그 이명박 전 대통령이 오늘 메시지를 대국민 메시지를 전달을 했죠.
그렇죠.
좀 굉장히 짧은 내용이어서.
서울 중앙지검 출두할 때 그 앞에서 이제 밝힌 내용 듣고 가겠습니다.
네.
예.
네, 그러시죠.
저는 오늘 참담한 심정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무엇보다도 민생 경제가 어렵고 한반도를 둘러싼 안보 환경이 매우 엄중할 때 저와 관련된 일로 국민 여러분께 심려를 끼쳐드려서 대단히 죄송합니다. 또한 저를 믿고 지지해 주신 많은 분들과 이와 관련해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많은 분들에게도 진심으로 미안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전직 대통령으로서 물론 하고 싶은 이야기도 많습니다만은 말을 아껴야 한다고 스스로 다짐하고 있습니다. 다만 바라건대 역사에서 이번 일로 마지막이 되었으면 합니다. 다시 한번 국민 여러분들에게 죄송스럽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국민들께 사과하셨는데요. 100억대 뇌물 혐의 모두 부인하시는 겁니까?
위험해요.
위험해라고 얘기했죠.
네, 위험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예, 그 질문이 위험하다는 걸까요? 아니면은 자기 올라가는 길에 자꾸 이렇게 가까이 있으면은 다칠 수가 있다.
네.
이런 의미의 위험하다일까요?
저는 뭐 그냥 의미 그대로 그냥 Watch your step, 네, 이걸로 보고 있습니다.
네. 네. 아, 그래요?
네.
나의 앞날이 위험하다. 이런 뜻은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드는데.
암담해요라는 말이 나와요.
아, 그런가요?
<laughs>
예. 긴장돼서 위험하다라는 말이 나온 게 아닌가 싶은데 역사의 마지막이어야 한다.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죠.
네.
예. <laughs> 이 역사에 우리 MB 대통령 같은 분이 또 나오시면은 이거 뭐 정말 감당할 수 없는 상황이 될 텐데.
주어가 없어요. 네, 이 단락에. 네.
아, 참 들어가시면서 온갖 나라 걱정은 다 하고 들어가시네요.
그렇습니다. 이제 민생 경제가 어렵고 한반도를 둘러싼 안보 환경이 매우 엄중하다.
네.
네, 요새 괜찮은데요.
네.
<laughs>
평창 패럴림픽의 성공을 기원하시는 그런 멘트도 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는 생각도 해봤습니다.
네, 이 중계가 잘 안 된다라고 네, 그렇게 얘기가 됐는데.
네, 그렇죠. 지상파들 중계 시간을 좀 늘렸으면 좋겠다. 이런 말까지 하고 들어갔다면은 아, 멋진 모습을 보였을 텐데.
네, 그렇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출두 당시 상황 함께 들어봤고요. 자, 다음 소식은.
이 와중에 이명박 전 대통령의 아들인 이시형 씨가 이 다스 전무에서 평사원으로 강등이 됐다고 합니다.
네? <laughs> 전무에서 평사원으로?
네.
오.
그러니까 좀 그 돈을 이렇게 훔치다가 걸리니까 이제 돈을 숨긴 다음에 난 도둑질한 적 없어라고 하는 그런 모양새인 것 같아요.
예. 예. 난 청빈하다. 아, 뭐 이런 걸로.
네, 그렇습니다.
예.
이시형 씨가 2010년에 다스에 입사를 해서 이 과장과 실장을 거쳐서 무려 4년 만에 전무로 초고속 승진을 했는데요.
네.
이 채널A 보도에 따르면 엊그제 갑자기 다스에서 평사원으로 발령을 내렸다고 합니다. 이 다스 내부 조직도에서도 이시형 씨의 이름이 빠졌다라는 건데요. 이 다스 내부에서는 고의적인 인사 강등이다 이렇게 얘기들을 하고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뭐 이시형 씨가 다스를 장악하고 승계받고 그런 거 전혀 없다.
예.
나는 평사원이다. <laughs> 네, 이런 말을 하고 싶어서 이제 그랬다라는 건데요. 이 다스의 공식 입장은 인사 발령을 네, 관련해서 답변할 수 없다.
예.
인사 발령의 이유를 알 수 없다. 네, 이런 입장이었다고 합니다.
예. 징계위원회 회부됐나요?
뭐 그런 조짐이나 뭐 그런 얘기도 전혀 없었고, 네.
예. 그래요. 이러면은
이건희 회장이 뭐 뇌물 그 비자금 혐의를 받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네, 갑자기 이제 자신을 이제 현대에 입사시킨 다음에 아니면 삼성 사원으로 강등시킨 다음에 내 돈이 아니다라고.
예. 예. <laughs> 예. 나와 무관하다. 아, 이렇게.
네, 그렇게 하면 믿을 리가 없죠.
아, 이게 참 믿어드려야 할 텐데 믿기가 참 쉽지 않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다음 소식은요?
네, 문재인 대통령이 지방선거와 동시에 개헌 투표를 하는 것에 대한 의지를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
예.
문재인 대통령은 어제 국민헌법자문특별위원회의 개헌 자문안을 보고받았는데요. 이 자리에서 이 대통령 임기 기간 중에 이 세 번의 전국 선거를 치르게 되고 그것이 주는 국력 낭비가 굉장하다.
예.
지금 개헌을 하면 이 선거를 두 번으로 줄이게 되고 대통령과 지방정부가 함께 출범을 하고 그다음에 그 총선이 중간 평가를 하는 식의 이런 선거 체제가 마련될 수 있다 라고 밝혔습니다.
예. 아, 그러네요. 대통령 임기가 이제 5년에서 4년이 되고, 지방정부 역시 임기가 4년이고 하니까 딱딱 4년에 맞게 이렇게 선거가 있게 되는 거군요.
네. 네.
또 국회의원 임기도 4년이니까 중간에 있으면 중간평가의 성격도 있는 것이고.
네, 아마 뭐 4년 연임제를 하더라도 이번 대통령, 문재인 대통령께는 적용이 안 되는 걸로 네, 알고 있기 때문에 대통령 5년 임기를 하면은 2017년에 당선이 되셨으니까 2022년이 되는 거고 지방선거 일정을 조금만 앞당기면은 이게 동시에 선거가 가능하다라는 거죠.
아, 적용이 안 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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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에 쏟아붓는 사회적 비용을 줄이자라는 의미입니다.
예. 예.
그 지방선거 투표를 할 때 개헌 투표도 같이를 하면은 그것 또한 돈을 좀 아낄 수가 있는 거니까요.
네. 예, 예.
그러면서 이제 국회에는 그 1년이 넘도록 개헌을 논의할 수 있는 시간이 충분히 주어졌는데도 아무런 진척이 없다. 네, 국회가 마지막 기회를 놓친다면 그 대통령의 개헌 발의권을 행사할 수밖에 없다. 좀 이렇게 국회에 좀 강하게 말씀하시기도 하셨습니다.
예. 국회에 대해서 압박을 가했군요. 지금 개헌에 대해서 1년 시간 줬는데 뭐 아무것도 안 해놓고, 이제 와서 또 대통령이 개헌권을 이제 행사하려고 하니까 여기에 대해서 이제 시비를 걸고 이 말이 되는가?
네. 네. 그렇습니다.
이 돌이켜 보면은 지난 대선 기간 당시에 그 문재인 대통령 당시 후보는 개헌에 대해서 아직 입장 정리를 명확히 하지 못했었는데 그때 홍준표 자유한국당 대표나 뭐 유승민 뭐 당시 바른정당 뭐 후보 같은 경우에는 이 지방선거와 동시에 개헌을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문재인 후보를 압박했던 기억이 있어요.
예, 예.
뭐 그런 점에서 봐도 조금 뭐 지금 너무 입장이 바뀐 거 아니냐 좀 이런 얘기가 가능할 법도 하고요. 그래서 그 이후에 문재인 후보도 이 지방선거와 개헌의 동시투표를 얘기를 했던 거고요.
예. 예, 예.
근데 국회에서는 네, 좀 상황이 좀 녹록지 않아 보입니다. 이 자유한국당은 10월에 개헌할 것을 주장하고 있다고 하고요.
예. 예.
이 자유한국당만 해도 116석을 가지고 있는 만큼 이 자력으로 개헌을 저지를 할 수가 있죠.
예.
다른 야당들도 좀 국회 주도의 개헌이 이루어져야 한다 이렇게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뭐 국회에서 뭐 합의가 이루어지면 문재인 대통령은 그것대로 존중을 한다라는 의미여서 국회가 빠르게 네, 개헌안을 마련하면 네, 동시투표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예. 예. 국회가 미적되면은 청와대는 진도 나간다. 이런 입장이니까 아무래도 국회에도 압박이 되겠네요.
네, 그런 의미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알겠습니다.
네네.
자, 돈돈브리핑 정상근 기자 수고하셨.
네, 이명박 전 대통령이 조금 전 서울중앙지검에 조사를 받으러 들어갔습니다.
예.
이명박 전 대통령은 피의자 신분으로 소환이 됐고요. 이 받고 있는 혐의는 뇌물, 그 횡령 및 배임, 조세 포탈, 직권남용, 대통령 기록물 관리법 위반 등 16에서 17가지라고 합니다.
오늘 또 보도를 보니까 예, 예, 그렇죠.
세기도 힘들어요. 네.
오늘 보도를 보니까 이거 다 조사하는 게 아니라고.
네.
그러니까 이제 조사하다가 아, 이분이 그 뭐 인정할 여지가 없구나.
네.
아, 뭐 우리의 그 혐의 제기에 대해서 계속 부인하면은 뭐 더 물어봐야 뭐하냐. 아.
그때는 이제 구속영장이 가는 거겠죠.
예, 그래서 사실 이번 조사가 요식행위다 라는 지적도 있어요, 사실.
<laughs> 요식행위. 네. 그렇군요. 어쨌건 가장 중대한 혐의가 지금 110억 원이 넘는 뇌물 수수이죠.
네.
삼성으로부터 받은 다스 소송비 대납금, 그리고 친구로 알려진 이팔성 전 우리금융지주 회장의 청탁금, 그리고 그 뉴욕 제과로 유명한 ABC 상사의 청탁금, 뭐 이런 돈들이 있습니다.
예. 예. 예.
네, 이명박 전 대통령 조사는 그 뇌물 관련 조사를 맡은 서울중앙지검 특수.
네.
네.
지금 이제 조사를 받기 시작했다. 언제까지 조사가 이어질 것 같습니까?
박근혜 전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21시간 정도 조사를 했거든요.
예.
이게 서울중앙지검 1001호, 예, 1001호에서 조사가 이루어지는데 뭐 1002호가 이제 휴게실이고요.
네. 예.
이 1001호에서 조사받다가 뭐 휴게를 하고 뭐 그렇게 해서 혐의가 뭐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뭐 조사가 21시간이나 이어졌는데 그 이명박 전 대통령도 물론 아까 말씀하신 대로 다 조사를 하진 않겠지만 이 워낙 네, 혐의가 많고 또 대질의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네, 시간이 그에 못지않게 네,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네. 예. 또 게다가 이번에는
나올 수나 있을지. <laughs>
아예 한 번만 부른다. 더 안 부른다.
네.
이걸로 봐서는 물어볼 만큼 물어보지 않겠는가라는 예상도 있지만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분이 뭐 진실을 얘기할 의지가 없다라고 판명되면은 조기에 돌려보내고 곧장 구속영장을 칠 것이다.
네네. 네.
이렇게 이제 관측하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지속적으로 혐의를 부인해왔기 때문에 네, 구속영장의 가능성이 높은 거죠.
네. 그러면 이제 증거인멸의 우려 이런 것도 검토하지 않을 수가.
얘는 <laughs> 이제 말이 바뀌고 증언이 바뀌는 일들이 좀 많았었어요.
예. 예. 네, 그렇습니다. 또 너무 술술 불어가지고, 예, 그래서 지금 이명박 전 대통령 건과 관련해서는 뭐 영장 치는 거에 검찰이 전혀 부담을 느끼지 않고 있다.
네. 네.
이렇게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박근혜 전 대통령이 그 소환된 후 6일 만에 네, 영장이 청구가 됐었잖아요.
예, 예.
네. 그만큼 좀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마 이번 주말 안에 구속영장을 청구할지 아니면 불구속 조사할지 네, 뭐 그 부분은 결정이 날 것 같습니다.
예. 저는 판단하기로 박근혜 전 대통령 수사는 전광석화와 같이 이루어졌지만 이제 MB 수사는 거의 6개월 정도 걸렸거든요.
네. 네, 그렇죠.
또 그동안 검찰 캐비닛에 있었던 자료들도 굉장히 많았을 테고요.
네.
이런 거를 종합적으로 검토해 보면은 금명간 영장이 나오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예, 그래요. 1620번님 8일째 방송 고고싱 버스 운전하면서 늘 볼륨 up 하고 들어요라고 하실 수 없는 것이고요.
그 증거들이 다 영포 빌딩 지하에서 발견되지 않았습니까? 뭐 어느 정도 그거를 일종의 이제 그 속된 말로 빼돌렸다는 네, 그런 건데 그런 걸 보면은 증거 인멸 가능성도 뭐 충분히 우려가 있는 거죠.
예. 예. 또 그리고 적지 않은 분들이 지금 증언하고 있지 않습니까? 다 MB가 시켜서 한 것이다. 40년 지기, 40년 집사 김백준 전 기획관 역시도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고요.
네. 이게 세계일보 보도 제목이었는데 측근들이 검찰만 가면 돌아오지 않는다.
네.
<laughs> 네, 그런 기사 제목도 있었습니다.
예. <laughs> 예.
뭐 마의 삼각지대 뭐 이런.
예.
<laughs> 네, 서초동에.
그리고 또 돌아왔다 하더라도 연락이 잘 안 된다.
네, 그렇습니다.
예, 이런 얘기도 있고요. 참 고약한 상황이에요. MB로서는 이제 사실은 그 측근들을 먼저 쫙 불렀는데 측근들이 다 이렇게 인정을 해버렸으니 이거 뭐 어떻게 혼자만 나는 무관하다, 난 모른다, 내게 아니다 이런 말이 과연 먹힐 수 있겠는가?
네. 네. 이 측근들도 뭐 모른다, 뭐 그럴 리가 없다 이렇게 검찰에 들어가서 그 나온 뒤 2부 그리고 다스 수사를 맡은 첨단 범죄 수사 1부가 번갈아서 담당할 예정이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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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관례상 올라가서 아마 차 한 잔 마시고 시작을 할 텐데, 네네.
윤석열 지검장하고, 예,
차 마실 시간은 지금 지난 것 같으니까 아마 본격적인 조사에 착수했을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예, 예.
그래요. 오늘 아침 보니까 대부분의 지상파 방송이 SBS를 포함해서 MB 사저를 나와서 서울중앙지검 청사로 갈 때까지 전 과정을 생중계하더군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뭐 전직 대통령이 뭐 검찰에 출두를 하는 거니까 뭐 관심사들이 높고 뭐 생중계하는 거는 뭐 있을 수 있는 일이라고 보는데.
예, 예. 예. 작년에 박근혜 전 대통령 그 소환 때도 원래는 이제 그 전 과정이 다 중계가 될 것인가 안 될 것인가 궁금해한 분들도 있었는데 다 중계가 됐어요.
네. 네네. 네, 그때도 다 중계가 됐었죠.
또 이동거리가 짧아가지고 또 예.
네, 이게 10분밖에 안 되니까요. 그냥 뭐 출발하자마자 서울중앙지검 앞에 도착을 해서 이 입장을 발표했습니다.
네. 예, 그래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이걸 함께 시청을 했을 텐데.